어? 됐다. 그나마 베스트. 오케이. 와, 근데 일단 너구리가 이상호 그 서도희는 다 그냥 꺾었거든요.
없는 거야 지금?
근데 죄송한데 클상도의 그, 그 무력 자체는 애초에 구 대 영 점 오, 영 점 오예요.
네네. 네.
아, 오피셜 떴네.
아, 영 점 오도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와, 이 최종 보스 이제 진짜 한번 예, 도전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훈이 형, 나 초대 좀.
너구리님.
네네.
요즘 근데 왜 정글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친구들하고 원래 놀다가 자랭해서 정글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다가 그 시즌 바뀐 김에 솔랭 했는데 재밌어가지고
아.
오늘 잘 부탁드려요.
다시 배우겠습니다.
나오면 한 대씩 때릴게.
네.
미드들교 좋아, 미드들교 좋아. 이거 내가 먼저 붙을 수 있을 듯 라인도.
다음 더블유 그냥 박아볼래 아니면?
삼 초, 이 초. 근데 이거 렐한테 할게.
미드 픽이 잘 갈라놨다.
큐 빠질게.
나 이거 백크야. 나 이거 그냥 아래 빨개를 안 나가고.
나이스.
위쪽 바이게?
어, 어 잠깐만.
뭔 말? 어.
우리 bottom 때리고 있다.
잠깐 상황 좀 볼게.
빡 때리고 했고. 저만
내 위에 있는 건 모를만 하고 나 여기 숨어 있어 볼게 백크야. 너 모른 척 라인 좀 해볼래?
어, 확인. 와드 일단.
짜고 암살해보자 그냥.
어, 어.
나 살짝 나가볼게 백크야.
아, 이겨 맞아?
확인 확인. 내가 위쪽 쳐줄게.
어. 때려볼게.
짜 보인다.
야, 스킬 받았다.
간다 간다 간다.
난 포션 또 있는 거고.
응.
캐는 이제 출발, 캐는 이제 출발.
쟤네 출발했다.
우리 르블랑부터 보거든?
천천히 해봐. 어, 나, 나, 나 혼자 가긴 하는데 어때?
안정, 안정.
싸워보자.
천천히, 천천히.
르블랑이 플래시를 먼저 해줘야 돼.
싸워 싸워 싸워. 잡아봐 일단.
짜 잡았고.
싸워, 싸워, 싸워.
알았어, 알았어.
나, 야, 나 와드 있어. 안 죽어. 나 방어 있어.
형이 먹어, 형이 먹어.
음.
나 못 잡, 아, 나 못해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 풀 빼자, 풀 빼자. 나 사슬 삼 초. 어, 나이스, 나이스.
나 바로 집 갔다 올게 이러면.
나이스.
나이스.
와,
빨리 노플이다.
아, 좋은데, 학원이 형?
하고나 설계 너무 좋았다잉? 너무 좋았다.
너가 지교를 잘해서 하는 거지.
어, 이걸 다 맞추네. 나이스.
어씨, 한 맞. 얘 용치나? 잠깐만.
빨리 하는 무비. 용 칠만, 어, 진짜.
싸워 여기.
아, 잠깐만. 나,
나
야, 지금
아, 잘 보인다.
때려볼게.
보인다.
살짝 때린대.
어, 나 근데 집 털 쓰고 와야 돼, 털 쓰고 와야 돼, 털 쓰고 와야 돼.
아, 밀어낸 거긴 해.
갈리오, 갈리오 없다? 갈리오 밑에
갈려 이제 왔다. 오래 비하지.
응.
탑 상황 밀 수 있나? 나 골렘까지 들어가면 좋긴 한데.
나
렐 집 갔다.
아,
미드 이거 밀어줄게, 미드
형,
렐 집이야, 렐 집.
밀어줄게.
탑푸시 가네, 탑푸시 돼, 탑푸시 돼.
도, 돌아서 이거 가볼래요?
아, 나 집 갈게, 집 갈게.
이 애쉬를 잡, 아, 이거 한번.
렐, 렐 위치 어느 정도야 혹시?
렐 이제 집,
렐 여기, 렐 여기쯤.
가까워?
이쯤에, 이쯤.
네, 용, 어, 나 해줄게, 나, 나 해줄게, 어, 해줄게, 해줄게.
용 체크돼, 용 와드 해주면 좋긴 한데 라칸.
내가 해줄게.
역.
용, 근데 칠만 다른 뭉친다, 갈리오.
렐, 나 매 있고.
어, 이거 칠만 해. 이거.
용, 용, 우리 매, 매 있어?
근데,
있어, 있어요.
아, 나 와드 할게. 내가 와드하고 나도 집 짓고.
음, 와드, 와드 해주면 좋을 듯? 짜오 피상 별로 안 좋거든?
어, 네.
아직 안 쳤거든?
어, 이러면 됐어. 나 저 유충 먹을게 이러면.
어, 먹었다, 먹었다.
아,
백카 이번에 미드 개빡세게 해도 돼.
패스인데?
나 그거야.
아.
육 렙이야.
아니, 아니.
아, 나 이거 미드 쪽 보면서 갈게 그러면은.
블루 가자 이거.
바텀
아, 체크해도 돼.
갈리오
이거
이제 웨이브 웨이브
만화,
이거 나만 육인 걸로 좀 싸우고
진입할 수 있어.
갈리오 만화,
아,
싶은데 나는.
라인, 라인 밀어.
여기 짝 여기 여기.
애쉬 나도 육이야. 나 이렇게 공 따줄 수 있고.
그래 그래. 살짝 볼게.
미니알로.
이 한번 긁어줄래? 이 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짜오 여기 짜오 여기.
아직 오렙이고.
치고 있다 치고 있다.
렐 있다. 성원이 렐 있다.
아, 렐 여기.
갈리오 궁, 갈리오 궁만 생각하면서 하자. 나 육 렙이야.
이거 진짜
갈리오 근데 상태 안 좋아.
하면서 해야 돼.
여차하면 캐는 이거 라인 안 보이거든? 직선 생각해.
아, 근데 캐넨 안 보여서 살짝 아, 간만 보면서 하자.
미나.
아, 살짝은 생각해, 길게 하면.
캐넨 뭉기 친다.
그, 그거 유지하면 나 먼저 갈 수 있고 유지하면.
왔어 왔어.
뺏었어.
나이스.
아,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아래게.
어, 뭔가.
음, 음 서로 집 간 거 같아 이러면 끝.
렐도 뭐 집 찍은 게 정배긴 해.
짜오 안 보이긴 하는데 bottom은 어지간하면 많을 때 이거 뭐, 시야 다 열려 있어가지고
바텀 왔다.
bottom이란가?
우리 교전봐도 되긴 하는데.
나 괜찮아?
싸운다 싸운다. 살짝 볼게.
텔 가능한데. 어.
살짝 볼게.
갈리오 한테 안 보인다.
얘 노스펠 노스펠 노스펠.
갈리오 한테 안 보인다. 갈리오 안 보인다. 나
라인 라인 최대한 쳐보자.
렐 와드 없다.
미드 보인다, 미드 보인다, 미드 보인다.
라인 빨리 쳐보자. 라인 빨리 없애고 쳐보자.
라인 넘어가면은 나 저거 디테일 가능한데 봐줄까?
비전 없어 비전.
나도, <clears throat>
라인 쳐볼래? 라인 밀어볼래?
어 라인 칠게 라인 칠게.
이거 나도 텔 그냥 박, 신장 있는 거 아니야? 텔 박을게, 이거. 갈리오 공생하면서 해야 될 듯?
어 해봐 해봐.
어.
갈려 공 턴하게.
케넨텔 갈만해, 케넨텔 갈만해.
오케이, 오케이.
캔 텔 타면 바로
먼저 할게.
텔만 빼는 식으로 해야 돼, 바꾼다고.
빨리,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이즈, 이즈리얼 노플, 이즈리얼 노플.
먼저 할게 먼저 할게 먼저 할게 먼저 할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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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이제 봐야 돼. 이제 보고 빼 이제 보고 빼 빼 빼 빼 빼
앞에 박았다. 케넨,
잡았어
빼
케넨텔 박았어,
잡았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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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케넨텔 박았어. 해봐.
캐넨, 캐넨, 텔 여기, 캐넨, 캐넨, 캐넨. 아이고.
아이고
얘 노플이야, 걔네.
너무,
캔 때리는 중.
빠질 생각하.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빼야 돼.
<clears throat> 맥클이긴 하다.
아, 까비. 너무 투자 있다, 안 돼. 눈치 안 봐도 됐었는데.
음
짜오 노플?
나도 갈만한가? 아, 아깝다.
죽을만 하다.
아이고.
돈이 좀 많았다, 쏘리.
오 마이 갓.
<clears throat> 까비, 까비.
나 세거든 지금?
아 짜오 보이고 여기. 아예 블루 치고 올라간다 그냥.
바텀.
어, 밀면서 못 보나, 아니면? 라카, 라카저에 붙어볼래?
깰, 깰만한 듯?
애쉬 쪽?
아 붙어줄게 붙어줄게.
진짜 여기, 진짜 여기.
타워 올라갈 거거든. 이거, 이거 타워 깨고 죽, 죽이자, 죽이자.
아 나 해보자 나 해보자 해봐 해봐. 나왔어 나왔어.
갈리오 전면에 있을 거야. 걔 <clears throat> 방어는 없다.
탱갈리오야, 탱갈리오.
방어 없어, 방어 없어, 방어 없어.
때려봐 때려.
물렁해, 물렁해, 물렁해. 어, 노플인가 보네? 노플인가 봐.
자, 자.
나이스.
이거 이 차까지 가자, 그냥.
오케이 살았어. 끝끝.
잡고. 나 두꺼기까지 탈게.
오케이 여기까지.
케넨은 내가 잡아줄게. 나 좀, 좀 많이 세긴 해. 어, 그러니까.
나 봐줘 나 봐줘.
나 템프 십 초.
아, 또 빠지면서 하면 좋다, 거기는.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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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오, 십 초.
더 해봐 더 해봐.
케넨 출발했어.
이렇게만 케넨, 케넨 간다, 케넨 간다.
어? 싸워도
뺀서 해봐, 뺀서 해봐. 어.
빠지면서 하자.
가려고.
아이고 미안하다.
야.
아 아깝다.
케넨 갔다.
미드는, 미드 막으면 할 것 같은데?
핸드 잡고.
노공 노공 노공.
나 이, 이 스킬 아.
까비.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응.
아
와 이게 이렇게 됐네.
까비, 까비.
아 시야는 다 밀어놨어. 와드 없어 렐 이제.
미드 라인 넣어놨고.
이즈였으면 텔 그렇게 좋진 않아.
살짝 털을게.
애쉬, 애쉬 올 때 슬슬 치자.
이즈 나 poking 해볼게. 이즈 반피 안 할 수 있거든?
어.
이즈 poking 해볼게.
안 뜬다 얘네.
어?
살짝 짜고 때릴게.
어?
이 좀 이 좀 이 좀. 다시 밀려났다.
피 갈리면 안 돼, 피 갈리면 안 돼.
우리 약간, 우리 약간
아 피 너무 갈리면 안 돼.
캐는
이즈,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야 된다.
아 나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스킬 없어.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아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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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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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간주, 간주.
어?
캐리 봐줘야 돼 캐리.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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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형 와볼래?
아
이즈는 잡긴 했어. 이즈는 잡긴 했어. 애매한가?
아 이젠
일단 일단 빼봐.
내 쪽
그냥 교환해 있자.
잡았고.
이즈는 잡았어.
어.
야, 캐넨 노궁이야.
나와 풀슨, 나와 풀슨 한번?
갈리오 노플, 갈리오 노플.
뭐 풀 쓴 거 같기도 하고.
캐넨 피, 어 캐넨 피 없어.
피 갈 수 있나, 다시?
근데 이거
나 궁, 궁 오 초, 궁 오 초.
풀로 넘어오고 이로운 듯?
인원수 차이 나긴 해.
노플인 것 같아 진짜로.
천천히 해야겠다.
넘어온다.
그냥 그냥 때만 살짝 살짝 해주고.
아, 죽을 만하다 버려야겠다.
아, 이러면 빼야겠다.
버려, 버려.
나 렐 생각 못했다, 소리. <clears throat>
까비?
바텀 밀면 될 듯?
일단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애매하긴 했어.
나 탑에 그냥 텔 박을게.
갈려 위에?
탑에 텔 박고 빨리.
이제 덮는 게 좋아가지고
야, 우리 치고 게릴라전을 해야 돼 약간.
응.
바텀 일 대일인가?
아, 몰라, 몰라. 짜오, 짜오.
일 대일만 해. 맞다고 본다.
캐 노플. 아, 이거 죽었네?
음. 갈리오 갈리오 한번 노려보자 이거.
아, 위로 올라갈게.
텔, 텔 없고.
캐 노플이야. 방금 플 나한테 썼어.
캐- 갈리오 살인다. 그냥 이거 캠프 먹고 빠지는 게 최선이야.
이거 여기서 애쉬궁도 한번 봐야 된다. 이거 보자 보자 보자.
살짝 붙게. 내
봤어?
보자 보자 이거, 이거 보자 보자.
때릴게. 때리는 중.
어.
흰자 바텀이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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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보자. 갈리오 보자 갈리오 보자.
갈래, 바닥 갈래.
난 못 가? 난 못 가?
달려 방어 좀 낮게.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여기까지인데?
어, 까비.
아 죽긴 했다.
아이고. 빠져, 빠져, 빠져.
응.
나 탑이야. 탑 라인 다음 라인까지 할게.
나, 나놀, 나놀 수.
이제 집. 나 나 나 나.
어, 진짜 밀려.
mid, mid, mid.
아, 죽었다 이거.
버려야 될 듯, 버려야 될 듯, 버려야 될 듯.
이거 버릴게, 버릴게.
나 밀릴게.
다음 거 하자, 다음 거 하자.
아, 밀릴게.
다음 거 하자.
바로 막을 생각해야 될 때?
갈리오 던데.
바로 먹어야 돼, 바로 먹어야 돼.
응.
나 텔 이십오 초거든?
아.
네, 다 올리긴 한다. 캠프 지켜줘.
블루 안 치면은 치,
얘 근데 바론 딜은 좀 느리긴 하거든. 아니 바론 치, 칠만 원도 하겠다 이거.
나 붙을게, 이거. 치면, 치면.
매한 매나 수정검 해볼래?
엔지 있어? 아, 매, 매 있어?
메이스 메이스 써볼게.
나, 나, 나 치고 렐 쳐야
매봐, 매봐. 칠
얘, 얘 바론 딜 느려 근데.
돼. 렐 쳐야 돼.
쳤어 쳤어.
아, 쳤다, 쳤다, 쳤다.
팔천 팔천.
어? 나 뒤돌게.
천천히 보자.
캐넨 위치 안 보이긴 해.
또 썩게. 네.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어, 이거 산 이거
나 공으로
캔에,
산테 산 어
바꾸고. 산테부터 봐줘, 산테부터 봐줘.
캔에 안 보인다.
케넨 여기 케넨 여기 직선에 있어.
살짝. 캐네, 여기, 캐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때려볼게, 때려볼게.
팔, 팔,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이제는, 나, 나, 나.
천천히 때려줘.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다 바꿔주긴 했어.
더블 걸었어.
천천히 딜 해보자 이거.
캐네, 캐네. 캐네 잘 왔고.
천천히, 천천히. 애쉬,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어?
애쉬 봐줘, 보조.
한번 찰 수 있다.
아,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좋아, 좋아, 좋아. 구도 좋아.
갈려 봐줘, 갈려 봐줘, 갈려 봐줘.
나 나 나 그 해줄게 해줄게.
여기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야 돼, 애쉬 봐야 돼. 아, 조금 급했다.
아,
이제 잡았어, 이제 잡았어.
아래 갈려 있어 지현아.
잡아볼래?
아,
갈려 아래, 갈려
이거, 괜찮아.
얘 세네.
아래, 지훈아.
아.
얘 제압이야.
아깝다, 봐봐.
잡을 수 있나?
잡을만한데 이쪽까지 땡겼을 것 같거든? 아, 됐다.
조심! 아.
아, 더블 썼는데.
아,
아, 알고 있, 아, 너무 아쉽네, 그냥.
<laughs> 아깝다.
소리.
야비.
아. 이즈를 봐, 내가 아프지 않으면?
살짝 빠질만할 듯?
아.
빠지긴 했는데 이거 뒤에 짜고 붙어올 만하다.
아니, 괜찮아.
붙어있을 만해.
얘 계속 따라온다.
아, 죽을 만하다.
갈만한 듯?
버려야 될 듯?
아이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쏘리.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숨어 있어 볼게.
이제 아, 봐도 돼, 봐도 돼.
노공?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칼각으로 보자, 칼각으로.
이제 없다, 이제 없다, 이제 없다,
되겠다 되겠다.
캐넨 노공, 캐넨 노공,
이제 없다, 이제 없다.
내려온다,
캐넨 노공이야.
다이브 한다.
내려온다. 내려와요, 내려와요.
얘를 막아줄 수 있어?
이거 이거 어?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거
천천히
캐넨 노공이야, 캐넨 노공이야.
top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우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잡았어.
캐넨 잡았고, 캐넨 잡았고. 앞라인 쳐봐.
이게 약하긴 하거든. 천천히 kiting 해볼래? 앞으로 들어오는 거 조심해.
빠지면 돼,
앞으로
깨졌고, 어.
빠지면 돼.
들어오는 거.
아, 삼타.
여기까지.
아, 지훈이 살아야 된다.
아, 나, 살게.
아, 그냥 버렸어야겠다.
응. 나 죽었다.
이거 끝나려나? 아, 캐, 끝나진
끝나겠는데?
아니, 나, 아니, 끝나진 않아,
않을 것 같은데? 아,
아니
끝나진 않아.
크산테라, 크산테.
애쉬공주가 먼저 캐넨 봐도 괜찮을
어, 어.
됐어.
것 같기도 하고.
나도 데캐프인데 좀, 좀 있으면 나오긴 한다.
어, 형 저거 bottom 먹어 그러면.
너 먹어, 너 먹어.
기훈이 형.
야, 얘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얘네
아,
bottom 형이 먹어.
이즈만
안 먹어도 돼.
근데, 얘, 캐, 캐니 좀 봐도 돼, 이거.
보내고 한다. 이거 이거 이즈 이즈 저기 있거든.
나
이거 지금 하, 하긴 해야 돼.
나 태양, 태양, 태양.
집 가면 안 돼. 집 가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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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지금 하자, 지금 하자, 할 거면.
어, 태양, 태양. 나 간다, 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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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궁 하면서 여기 보자.
우리 bottom 일단 그 르블랑 하나 받아야 돼.
여기 보자. 케넨 쪽 보자. 케넨 쪽 보자. 나 뒤돌게.
캐네, 캐네,
애쉬 공순 쓴다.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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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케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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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넨.
받았고.
캐네 봐도 돼.
라칸 봐도 돼요. 차하면.
야, 해보자, 해보자.
애매할 것 같은데.
라칸 라칸 자르자.
레 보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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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레 잘라.
라칸 자르자 일단.
엘 노플.
어.
잘라도 돼, 잘라도 돼. 천천히 보자.
여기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천천히.
일단 텔 박아볼게.
당길게 당길게 당길게.
라 렐렐렐렐렐레.
아, 레 보자, 레 보자. 아이고, 나 터졌다, 터졌다.
천천히 천천히 쳐줄게 쳐줄게 일단 쳐줄게.
약간 죽었고.
와, 딜 뭐야?
어,
어 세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태양, 태양.
어 이제 노플.
더블유.
이제 노플.
어.
<laughs> 딜 뭐야?
아니, 씨씨가 안 풀리냐?
진짜 세네.
헤르메스인데?
까비 까비.
그만이 잘 풀렸네.
잘하시네 확실히.
어우, 씨.
야 근데 top에서도 턴 날린 것도 커가지고
나비?
아깝네.
아, 나도 좀 못해준대.
내 생각에 내가 한타 할 때 좀 한 일, 이 초 좀 멍 때린 게 큰 것 같아. 저거 저 때도 내 생각에 내가 좀 두비부기 한번 쳤었거든. 애쉬 플 쳤을 때. 내 플 쓰고 당연히 알고 내가 안무비 치면서 그 궁찰 출상을 한번 했어야 했는데 애쉬 플레이는 내가 봤을 때 맞, 맞았던 것 같고.
아니야.
난 너구리 형 마인드가 좀 무섭다.
아, 나 왼쪽 가야 되구나.
그니까 내가, 그니까 팀 실수가 아니라 자기 실수 먼저 그거를
존나 그냥 멋있는데?
근데 내 르블랑도 좀 아쉽긴 해. 아, 왜냐면 내가 아, 아까 그 갈리오 그거 있었을 때 진짜 내가 그 반응했어야 되는데 아 미안하다 얘들아. 진짜 미안하다.
저 지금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성훈이 형,
아,
내가 하는 말 이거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 채팅창에 올라온 말인데 추성훈이 지금 어깨가 개 올라가 있음 이런 말 나오거든.
어. 아, 근데 그야, 아니, 그게 너 지금 무슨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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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아가 자 아니 아니 자아를 좀 죽여야 된다는데 이거 맞나? 어, 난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추성훈이야.
어,
자아 나 너무 좋은데 지금 맞지?
아, 아, 자, 자, 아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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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나는 그러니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 강퇴할게 내가. 아 너무하네 그냥. 아니 왜 자아를 죽여요?
아니, 그야 그런 채팅 있었던 거 맞지?
아 있어요. 아 진짜 있어. 이거 나 캐, 캐토에서 보내줄까 카톡으로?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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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너 손에서 정리해줘.
오케이.
음. 그런 게 나을 수도.
오케이, 개방패.
이거 보통 이 대이 괜찮은 거 아닌가?
네.
응.
나 그냥 이러면은 올라가서 맞댈게. 위에도 이기거든.
어.
야, 이콜 몇 초야?
미드도 되게 좋아.
근데 지, 아, 니달 보인다.
기다려 여기. 여기 먹나?
니달리 내일만해?
이랑 그냥
이번에?
아니 아니 아니.
미드.
나 이번에 미드웨이브라
그냥 안 건들게요. 그냥 아펠 집 보내보자 이거.
bottom bottom 내가 말할 때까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 대이 해.
어, 어, 어.
아, 그래? 아, 앞에 집 간 거 같아.
아펠 집 갔다.
앞에 집 간 거 같아.
어, 나 그냥 막타만 칠게요 이거.
아,
제가 어차피 돈도 없어.
그래도 내가 이거 웨이브 먼저 밀어서 가기는 갈만할 듯 내가 먼저.
쓰레쉬 경험치 먹으러 나오겠다.
응.
나를 그래도 분노도 안 좋아서.
니달리 아마 일로 나올 때 이러면?
어, 뭐야?
어, 나이스 미드.
슬래시, 야, 트페 노플, 트페 노플. 아, 내 풀 좀 아깝네.
노플까지 하게?
트페 노플. 근데 서로 풀 빼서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한번 해볼까 이거?
해볼까? 포션 없긴 하거든?
근데 우리 조심해야 되지.
트페 필요 없어.
아, 이거
분노도 안 좋아.
어, 아래 아래일 거야 아마.
조심해야 돼, 이거. 아, 빠지지 말자. 텔 조심.
그 E하고 심리전 잘해봐.
나 괜찮아, 나, 나 괜찮아, 괜찮아.
어?
내가 맞을게.
나 먼저 할게.
나 살아, 나 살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볼래?
되나?
갈만한가?
잡, 잡을만 할 것 같긴 하다.
노플, 노플, 노플.
아, 잡아줘.
잡긴 했어 잡긴 했어.
나이스.
이런 이러면 이득이긴 하다 근데. 니달리 아마 아랫게 먹고
니달리 아,
니달 노플이야, 니달
집 갈 거야.
우리, 우리, 우리 여기, 여기 니달리 여기 집 가고 있어.
노플. 여기, 여기, 니달 아래, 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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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바로 직선 붙어줘야 될 수도 있고 니달리 꼬장부리면.
어, 어, 나 집 갔다가 바로 붙어줄게.
아, 꺼장.
트페도 갈만하다. 트페도 갈만하다. 얘 나
우리 여차하면 카밀때도 여유 있지 않나 지금?
잠깐만, 나 이거 mid, 나 bottom 한턴 나와.
어.
아, 상관, 아, 야, 와줘, 와줘,
bottom 얘네 더 하면은 살짝
형 이거 때려줘. 평타
와줘, 와줘.
봐보자.
때려줘. 평타 때려줘.
트페로 간다. 나는 미드 트페 간다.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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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얘네 하면 가, 하면, 하면.
노플, 노플.
왔다, 왔다, 왔다. 응.
길게 봐, 길게 봐, 길게 봐봐.
트페 안 간다.
셋 다 노플.
트페 안 간다.
창피해줘.
아펠 노플이야, 아펠 노플.
셋 다 노플. 셋 다 노플. 셋 다 노플.
아, 한정, 한정. 왔어, 왔어, 왔어.
셋 다 노플이야, 셋 다 노플.
셋 다 노플. 랜턴 조심.
음, 이거 카밀
내가 탑 갈게.
카밀 라인
카밀 한번
바람 돼.
먹어야겠다. 카밀이 그냥 라인하고 그냥 swap해야 될 듯? 바로 top 가야 될 듯?
어, 스탑하자. 어, 스탑하고 유충까지 보자.
어.
나 위치 걸렸어.
이거, 이거, 아, 이거,
먹어 먹어.
야, 이거 조심.
이거, 어, 이거 아래게, 이거 아래게 그대로 한번 보자, 아니면.
확인해.
어때?
나 미드 밀고 갈게. 하자, 하자.
나 그럼 나 직관 척하고 이거 한 턴만 더 써볼게.
아, 붙어볼래, 그러면?
어?
붙어봐, 붙어봐.
렌즈, 렌즈, 그, 그 핑크 체크해.
어, 카멜 텔 있어도 여기서.
공가도, 공가도 된다. 공가도 된다, 여기.
갔다, 갔다.
그래 빠졌어.
아, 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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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면.
야, 용 치고 있다, 용 치고 있다.
아, 용 볼까,
어.
어, 간다,
용 볼까? 와줘, 와줘,
용 막을만해, 용
간다, 간다, 간다.
와줘, 와줘, 와줘.
막을만해.
어때? 어디야?
그랩에 여진 없고.
살짝.
하던 거 하던가.
어, 야, 노플인데, 노플인데.
아, 니달, 니달,
아, 위쪽 볼게, 위쪽 볼게.
어, 어.
니달, 니달, 니달. 노플이야, 노플.
아, 근데 나 공 좀 아깝다. 미안.
아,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레, 랜턴 없어. 랜턴 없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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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빨리 탑 탈탈 생각해. 이제 친다 쟤.
응, 합해야 돼.
탑태, 탑태, 탑태.
그래.
응.
집 갔다, 집 갔다 갈게, 나.
집 같았어야 돼. 트페인데 그 만화 별로 안 좋아.
니들
이거
top dive 한번 봐줄게, 여차하면.
생각해야 돼?
트페는 웬만하면
아닌가 보다.
지, 아, 그, 괜찮을 것 같아, 형.
못 가.
나 킬도 먹어놔가지고.
형 그랩 안 맞아줘도 줘도 돼.
천천히 하자.
어, 트페, 어, 어.
나 정화야.
안 맞을게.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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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아, 아깝다, 이거.
좋아.
까비.
와, 이게 오네.
어, 그랩 빠졌다 이거.
우리 bottom 때린다?
근데 나를 좀 분노 없어가지고 그냥 뭐 안 되긴 해, 가도.
bottom 좋, bottom 좋아. 어. bottom 비교한 좋고.
트페 공. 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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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트페고. 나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좀만 빨아봐. 가고 있어.
나 간다, 간다, 간다. 트페 점막이네?
아 죽었고.
창 조심해, 백크야.
어, 자.
가는 중.
살짝 봐줄래?
나 약간 위험하다. 나 공 쓸게, 그냥. 공 써야겠다.
아이고, 나 죽었다. 페페 봐줘.
뒤에 니달리.
나 여기까지.
페페 노플. 아, 까비, 까비.
<clears throat> 나 여기까지. 나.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더 될만도 해. 페페 노플이야, 노플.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이거, 뭐, 야, 이거 안 되나?
야, 니가 봐야지.
어, 잠깐만. 풀 좀 아까운데?
<laughs> 아니, 잡을 수 있어?
아, 못 잡나?
더, 야.
어이구야.
와.
야, <laughs> 야, 임마. 너 풀궁 다이나 오로라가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달게 봤어야 했나?
이거 얘네 다 죽는 건데.
기다려봐.
까비.
유충하자, 이십 초. 니달리 노플이다.
어?
조심해야 돼. top 한번 보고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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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 여.
아, 네, 페페, 페페, 페페.
어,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까비.
어우.
얘네 유충 치고 있을 텐데.
저기 딱 있네. 나 공 십 초.
미, 미드라인 궁원만 못 돌리나, 이거? 오로라고?
공, 공 오 초, 공 오 초. 기다려.
파이크 일로 와볼래?
붙을게, 붙을게.
공 오 초, 공 오 초.
지금 살짝 봐줘야 돼.
랜턴?
쓰레쉬 노플.
얘 교전 보자 지금.
어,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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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어, 나 끌렸다, 나 끌렸다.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나 가는 중. 아, 텔까지 바뀌었다,
볼만하다.
나, 야, 나 피하고 갈게, 피하고 갈게.
나를.
좋은데, 좋은데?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볼만해, 볼만해, 볼만해.
나 맞게, 맞게.
볼만해,
나이스,
나를 봐줄래?
볼만해.
잘 살았다.
노플, 어, 가자, 가자. 노플, 노플.
너플, 해봐, 해봐, 해봐.
나를 봐줘, 나를 봐줘.
카밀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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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킬.
먹을 수 있나?
여유 되면 카밀킬 줘.
나이스.
나이스.
이거 더 먹을 수 있나? 이거 충부 받을만한데?
스펠 여기 있었다.
아, 우리가 먹자, 우리가 먹자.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마무리할게, 그냥. 일단 용부터 할게. 여기 시야 나오는 거, 어.
나 텔포 일 분.
아, 나갈게, 나갈게.
여기 시야 나온다, 시야 나온다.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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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살짝 볼게.
판자 바, 바로 되긴 해.
쓰레쉬 노플.
렌?
아이고, 나 걸렸다. 아이고, 죽었다.
나 공대.
엥? 아.
아, 너무 깊했다. 쏘리.
트페궁 조심. 트페궁 쓸만하겠다, 이거.
어.
나 이러면 미드, 어, 용공 어떻게 가냐.
아, 용 나가겠다, 이거.
어.
용 줘야겠다.
나 레드 하나 먹고 따로 그냥 바로 올라와 볼게, 이러면.
어.
나,
파이크 봐. 아,
한거.
공 사 초, 공 사 초.
난리 이동 안 거 같아.
아, bottom이.
bottom 궁, 이 미드 궁 빠도 돼. 아, 정화 빠졌다.
오케이.
나 일단 bottom 뛰어보긴 할게.
근데 이거 bottom 무조건 봐줄만 할 것 같은데?
나 죽, 죽은 듯?
어, 죽었다.
노플, 노플.
원. 나 핑 해줄게.
트페나공, 트페나공.
나 핑가 있어. 이거 파이크 오는 걸로 다시 해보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어, 용 쳐고, 치고 있어 볼래?
어.
내가 탱해줄게.
이럴 빠지긴.
내가 탱해줄게.
치는 거 알고 우리.
어?
창 옆에서 날라올 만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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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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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못 막아, 못 막아.
전령 삼십 초.
잠깐 이거 쓰레쉬 crack top 생각해야겠다.
어, 스탑 갈만해, 이번에.
우리 이러고 있었어.
top이다, top이다, top이다.
아, 까비.
아, 좋아. 없나?
까비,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우리 bottom 다음 턴에 깨진다.
오케이.
어, 아, 나를 볼래, 이거?
나를 점프 받았다.
나를 볼래? 이거 터,
이거, 이거 봐자. 이거
이거 라인,
넘어가서, 야.
미니 때, 이 미,
라인 지워지긴 해.
근데 미니까 가야 돼.
이거 미니 때 바로, 미니 때 바로 하자, 바로 하자.
아, 박아, 박아, 박아.
칼각으로 하자, 칼각으로 하자.
나 넘어갈게, 넘어갈게.
달려, 여기, 달려, 여기, 달려, 여기.
잡아, 잡아.
나이스.
나 이거 칼부까지 털게.
잡았고, 미드 괜찮아? 어, 오케이. top에 텔, top에 텔.
탑에 텔 박았다, 트테.
야, 티프텔인데, 이거.
top에 텔.
이거, 이거 오로라 텔 박아 와, 텔 박아, top에 텔 박아, 텔 박아, 텔 박아, 박아.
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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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다, 한다, 한다.
가자, 가자.
얘, <clears throat> 프리키네? 나, 나.
그냥 하자, 그냥 하자.
어. 아, 스피나?
가둬, 가둬, 따로 그냥 가둬.
아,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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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아니야, 투패 막아, 투패 막아, 일단.
이다, 이다, 보자.
잡을 수 있나?
제압 크다, 제압 크다, 제압 크다.
이다, 보자, 이다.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어, 풀 쓰고 죽었나?
탑이다, 탑이다, 아, 탑이다.
이다, 노플이다.
어, 투패 저 보인다. 나를 텔 써가지고 너 빨리면 안 돼, 투패한테.
확인.
나 여기서 한번 가볼게. 얘네 다 놓, 어.
나 캠프 다 털고 나올게.
시야해줄게.
나를 텔, 나를 텔.
나를 텔 박혔다, 바텀에.
이거, 이거.
이거 미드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쓰레쉬 mid, 쓰레쉬 mid.
이거, 이거, 이거.
싸움 보자.
아.
나 이거 그냥 길게 한번
그랩 되나?
보티오 둘 다 노플이야, 지훈아.
살아볼 생각해볼게.
보티오 둘 다 노플.
미드 텔, 아, 뭐야, bottom이네.
아, 죽을만 하겠다. 아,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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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테페 미드 궁대고.
아, 아, 미드, 아, 테페 노공이야, 노공.
트페 바텀에 궁 썼어, 바텀에 궁 썼어.
응.
일단 이거 유충, 아, 이거 전령 칠게.
야, 텔 써.
아, 근데 바로, 어,
나 가는 척 해볼게.
나르 노태. 야, 그냥 미드를 밀자, 우리.
바로 튀어나오네, 쏘리.
차라리.
오케이, 오케이.
이달리 보여.
오로라 타, 오로라 top 밀고 미, 미드 와봐.
오케이, 오케이.
나 집 갔다 갈게. 금방 가.
나는 바텀 받고 미드로 올릴게.
응.
얘 노, 노플?
어?
클렌즈 없는 거 아니야?
연막탄 하면 나 이거 더블 되고.
아, 클렌즈 없어.
달리 위에 있다. 하거나 달리 보였다.
쓰레쉬 없앨만한데?
쓰레쉬 아래에. 어, 야, 볼만하면 돼?
더블 돼, 더블 돼, 더블 돼.
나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노텔,
까비, 까비.
아깝다.
테페 노공.
나 얘 쪼여볼게, 쪼여볼게, 할게.
괜찮, 괜찮.
스펙.
나도 쪼여볼게, 나도 쪼여볼게.
뭐야. 아, 나 위험한데 약간.
잡았다.
와우.
나 시작 볼게.
이거 이 차까지 가자.
빨리.
야, 니달리 위에 있다, 지훈아.
아, top이다, top이다.
죽어, 죽나, 설마?
볼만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쏘리, 쏘리. 아, 네.
아이고.
어, 어.
야, 그냥 하자, 이거 그냥.
더 할게.
특별하고, 특별하고, 특별하고.
카밀 텔 있지, 이거 그냥 할게, 우리.
특별하고. 어, 또.
아, 나 텔 있어.
내려갈게. 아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근데 나 이거 그냥 bottom 쓰고 싶긴 해.
카멜 텔이 있다, 이거.
먹고 있다, 레드. 살짝 볼게.
미드 라인 하는 중.
아, 아, 아. 나 삼 그냥 대충 써도 돼.
더 팔 것.
그냥 막 박아, 막 박아. 그냥 카멜 텔 올 생각으로 막 박아도 돼. 그냥 스텝 해도 돼, 이런 거.
나, 없다, 나 와드는 없다.
탑에 top이야. 공 썼고.
얘 본다, 우리?
다음 본다, 다음 본다.
막았어, 텔 막았어.
쓰레쉬 볼게, 쓰레쉬. 빠지면서 볼게.
니달리 노플?
살짝 봐줘야 돼. 노플, 노플, 나를 노플.
위, 이달리 어자리 일 듯.
어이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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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야, 니달리 봐줘야 돼, 니달리.
니달리 풀 없어, 니달리 풀 없었다, 얘가.
니달리 봐줘야 돼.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나를 잡았어, 나를 잡았어.
이달리 노플, 이달리 노플. 아, 참.
니달리, 니달리.
거기만 천천히 하면 되거든?
고영포다. 아. 얘 볼, 볼만한데? 탑 조심. 노플?
아이고, 아.
나 좀 조심할게.
아 이거 쓰레쉬 그냥 궁으로 바로 꺼냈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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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 니달리 좀 째볼게.
아, 나이스.
응.
나왔다.
트페 노플.
알았어요.
존냐를, 아, 벤, 아, 이거 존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쓰레 떠볼래? 이거 이거 떠.
레드 타면 좋, 레드 터는 거 좋다.
근데 빡셀 듯?
아,
나 살짝 올라와
쓰레쉬
스마 있으려나?
보긴 해.
좀 멀긴 하거든? 아 근데 스마 있어가지고 애매하겠다.
천만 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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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쪼이는 거지.
여기까지는.
스트레스 그랩 조심. 어, 쪼일만하다, 이거. 봐줘야 될 듯? 노플이어가지고.
아, 그, 어, 안 올 듯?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못 지어, 못 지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래, 할게.
어?
어? 노플, 노플, 노플.
어, 잠깐만.
점프.
다 올래? 야, 스킬, 스킬, 스킬 없어?
노플이긴 한데.
아, 존냐가 있는데.
아.
간 중이야 간 중, 간 중이야 간 중이야.
아.
텔 박아줄게, 이거. 나, 텔, 나 공, 공간, 공간.
어. 나도 가고 있어.
노플.
해줘.
해볼래, 해볼래, 나가 해볼래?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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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
어, 오히려 좋아?
나, 나 탭 해볼게.
좋은데? 밑에 아래 본다, 아래? 트페 노플이야, 노플.
아, 노플이야, 나를 노플이야.
나 죽을 듯? 나 죽을게, 그냥. 잡을 수 있,
아.
예.
트페 노플, 트페 노플, 트페 노플.
스킬이 없었어요.
여기.
그, 레드에 다 써가지고.
죽을만하다.
어우, 씨씨 빈 거 봐. 통화 갔다가
빼야, 빼, 빼, 빼.
아, 죽을만해, 이거.
노플이하게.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야메로.
와, 다행이다. 트페 공, 트페 공, 트페.
어, 야야야.
어,
아, 까비.
아.
안
아,
나 이런 미드 할게.
되겠다.
뭔가 아깝네.
어, 이걸 못 걸었네, 씨.
아비.
나.
어, 테, 테, 테. 아, mid, mid, mid.
정아, 나 살짝 갈게.
이거 보자.
나
동아 있어. 집 갔다 갈게
봐줄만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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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집 갔다 갈게.
봐줄만한데?
어, 간다, 하자, 하자.
나도 올라갈게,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좋은데?
바로 갈래?
쓰레쉬 여기, 쓰레쉬 여기.
바로 갈래? 어때?
잘 잡아.
쓰레쉬 노플이야 쓰레쉬 노플이야.
쓰레쉬 여기 있어.
바로는 어때?
얘들아, 얘들아 천천히 오브젝트 보자, 이거. 용,
아, 확인하기.
음.
영, 형, 확인하기.
용부터 먹고 바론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용부터 먹고 바론.
여기 창 조심.
어, 창날라.
그래, 그래.
얘 풀 많이 빠졌거든?
스페 노공이다.
니달리도 노플이고, 나르도 노플이고.
어씨, 덫이 왜 이렇게.
난 가도 살 거, 그냥 이거 하나라.
얘네가 역바 잡는 거 조심해야 될 듯? 역탄?
이거 블루 있어가지고 그냥 체크하러 나오는 것 같아. 나 집 못, 집 못 간다.
얘 위에 빡세게 들어온다.
집 못 갔어.
응?
음.
나 안 가고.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나 파란 거, 어, 파란 거 있긴 해.
바루스 조심.
음, 여기 바로
파란 거 있긴 해. 이거
이거
조심해.
top이 쳐.
바로 생각해야 돼.
얘 쳤나?
야, 근데 바로 생각해야 되긴 해.
금욱이야, 금욱이야.
나 띠, 나 띠.
아, 우리 체력 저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쳤다, 쳤다.
아, 근데 피 많긴 해.
우리 오로라 궁 있긴
나 이거 그냥 바, 나 죽더라도 박을게. 나
오로라 공
하거든?
존나 있어요. 어, 죽더라도 박을게.
있어가지고 길게 보자 길게 보자. 그냥
쓰레쉬 여기, 쓰레쉬 여기.
오로라 궁 먼저 쳐주면 제 백크야, 그냥.
조더라도 잡을 생각해.
야, 오로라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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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노플이야, 노플, 노플. 천천히
때려볼게.
길, 길각 보자,
싸우자, 앞에.
나 옆에서 가고 있어.
길각 보자.
길게 보자, 길게.
나 봐줄 수 있나?
나 일단 얘 마무리할게.
와줄래?
아, 천천히 봐봐, 와규.
우리 위쪽 둘이야,
얘
우리 나를 잡았다.
둘이야, 둘이야.
봐줘, 얘 봐줘, 얘 봐줘.
나 top, 난 top 밀게.
알았어.
나 넘어갈게.
어.
해볼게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풀, 풀 잘 피했다.
갈게, 갈게. 노플, 노플.
그거 안 될 것 같아.
아, 더 되나?
뭐 안 돼, 안 될 것 같다. 카밀 필요 없어.
아,
쓰레쉬 노플.
나는 노플이야. 나는 노플이야.
얘네 위로 올린다. 나 미드 갖고 있어.
가볼게.
걔네 다
나는 노플, 나는 노플. 나 간다, 간다, 간다.
살짝 걸려나?
아, 얘네
얼마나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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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빨라.
아, 나는 노플.
얘네 빨라.
아, 괜찮아, 괜찮아. 얘 조냐야?
나 아예 없는 거야. 나 아예 없다.
아, 천천히 하자.
아, 이 궁이 안 들어가네. 아, 존나 있긴 해.
아, 천천히 빠지면서 해, 빠져.
참 빠져.
어, 구도 별로 안 좋긴 하다.
여기까지 있네.
해야 될 듯.
나 공대고?
여기.
가도 되나?
나,
나
여기서 봐야 돼?
나 디테일, 나 디테일인데?
궁은, 나 궁 재우는데.
보자, 보자, 보자.
얘 조냐 없어? 아, 아 조냐 있네, 쏘리, 쏘리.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봐.
빠지면서.
나를 전멸 없는데 궁 있다.
밑에 막았다.
괜찮하게.
나를 빠지면서.
와, 살아? 와, 뭐야. 와, 까비.
어, 아깝다.
아, 미안. 나 존나 있긴 한데.
어?
아, 근데
밑에 괜찮나, 이거 봐도?
네.
안 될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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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씨.
빼야 될 듯?
어, 좋아보지가 않네.
빠지.
막아야 돼, 그냥.
얘 상태 안 좋긴 하다.
라인이라도 끊어.
니랄이 전혀 없어. 니랄이 전혀 없어.
미드 노스페, 노스.
트페 텔 쓰고 올 수 있겠다.
힐하려나?
아, 무리 안 한다.
어, 어, 끊었지, 저거.
무리 안 한다. 무리 안 한다.
살짝, 아, 살짝 빼자.
이 자리 마나 없어.
어,
아, 텔 박는다. 이거 미드 세게 한다, 돼. 이번 웨이브 끝내려
빼고
얘 끝낼,
한다.
와줘야 돼.
끝내려 한다.
아, 죽었다. 음.
안 된다.
이게 졌네. <laughs> 아이씨.
아비.
아, 아까.
아.
어, 빡세다. 아, 어떻게 써야지?
상대 잘하네, 근데. 운영을 잘하네. 상대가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 뭔가 그 칼각 계속 계속 잘 보는 게 우린 좀 약간 질질 끌리거나 좀, 좀 교전 때 좀 실수가 많이 나오는데, 내 생각에.
음, 인정.
스킬 샷이랑 뭐 그런 게 그냥 교환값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다, 나, 나 말이, 다? 아니면 나한테 말하는 말이야?
다 말하는 거지.
다 말하는 거지? 아, 다행이다.
병만 일리가 없긴 해, 백크 형.
아, 근데 나 좀 못했어. 아, 내가 퍼블 라인전스 잘했는데, 아, 이게 좀,
정글 입장, 아, 근데 내가 진짜, 내가 구리형이었으면 알아.
아, 근데 나, 아, 나도 못했어.
아,
어? <laughs>
상대 진심이네. 이걸 백도를 하네.
와, 그래.
나 한타 해줄 줄
오른쪽에
어.
알았는데.
들그, 들그머니 왔네, 이것도.
아.
<laughs> 까비.
막판은 top 차이다.
에,
미안해, 형들.
아니야.
에, 잘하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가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뭔가 아쉽네. 아, 내가 왜 이렇게 뭔가 아쉽냐, 그냥.